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형 솔루텍 살펴보실 거고, 제형 솔로텍 강조드렸던 부분은 저는 로봇입니다. 로봇. 키워드 자체가 로봇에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 이 로봇이라는 키워드가 들어오자마자 느닷없는 급등을 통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이죠. 결국엔 로봇 테마를 태웠던 것도 세력입니다. 세력성 물량이 들어오면서 작업이 시작됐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특히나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 단순히 지금 제형 솔로텍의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이 엄청나게 늘어나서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해마를 타고 올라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일정과 스케줄이다. 왜냐하면 이 일정 스케줄이 끝나면 개인들이 손쓸틈 없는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물론 한 차례 정도의 더큰 급등을 시키고 나서 급락이 나오는 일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일정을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일정뿐만이 아니라 세력들의 일정이 있다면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재료가 있는지를 아셔야 돼요. 재료랑 목표가 오늘 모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일단 세력들이 로봇을 선택하는 이유부터 살펴보실 건데요. 첫 번째로는 인건비 상승과 인력 부족의 대안이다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리고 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인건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인력 부족은 고령화 사회로 이제 진입을 하면서 로봇이 대한수단이 아닌 필수수단이 돼가고 있습니다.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도 마찬가지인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나 국가 단위의 로봇 육성 정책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미국, 일본, 유럽 할거 없이 국내도 마찬가지고요. 조단위 투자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투자를 해놓지 않으면 앞으로 미래 먹거리 경쟁력에서 국가 경쟁력 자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때문에 로봇 산업이 빼놓을 수 없는 것이고 특히나 AI가 확산이 됨에 따라서 AI는 뭐겠어요? 결국에는 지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뇌의 역할을 하죠 뇌. 아 그렇다라고 한다면 사람이 움직일 거 아니니까 뭐겠습니까? 로봇이 움직여줘야 된다. 로봇 수요가 폭증하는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나 중요한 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CES 2026 참가하면서 여기 관련된 M&A라든지 기술 계약이라든지 앞으로 추가 계약 공시가 또 터질 것이다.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정부나 로봇 실증 보급 사업 공모로 인해서 MOU 기업들이 속속들이 생기고 있는데 이뿐만이 아니고 글로벌 전시회나 산업 박람회 연쇄 일정까지 겹쳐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중요한 부분이 CES 2026인데 여기 주요 기업들이 현대차도 있고요 현대차 그룹에도 다양한 그룹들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그룹에도 다양한 그룹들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특히나 중요한 게뭐 LG 그룹도 또한 있다라는 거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저장을 해놓고 관심 종목 넣어두시면 좋겠죠. 지금 캡처 한 번씩 하시면 도움 되실 거고요. 캡처 한 번씩 해서 아 뭐는 현대구나, 뭐는 삼성이구나, LG구나 알아가시면 되고 더 편하게 보시려면 관심 종목에 여러분들 HTS나 MTS 이용해서 설정해두시면 더욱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캡처하시는 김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상반기에는 확실한 트럼프 행정부의 로봇 육성 정책. 수에 대한 모멘텀이 남아있다 트럼프 행정부뿐만 아니라 국내 정책도 수혜가 이루어지겠죠 하반기는 더욱더 대단한데요 자동차 부품업체 휴머노이드 제품 공개도 있을 것이고 테슬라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양산이 투입됩니다 엔비디아 휴머노이드 플랫폼은 판매가 시작이 돼요 즉 다시 말해서 상반기 하반기 모멘텀을 모두 잡고 있는 로봇 테마가 되겠고요 여기서의 핵심은 이러한 일정을 바탕으로 목표가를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검색 시 식을 제가 만들어 놨죠. 어떻게 사용하는지뿐만 아니라 목표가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건데요. 여기서 잠깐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목표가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 한두달 정도 사용을 해 보시고 실제 뭐적나한 후기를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부족한 점이 있었으면 말씀을 주시고 뭐 굉장히 큰 수익이 났다 하시면 말 그대로 그 후기를 조금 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일단은 무료로 제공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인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검색기를 만들어 놓은 것 굉장히 지금 적중률이 좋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동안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렸던 종목들 모두 목표가 검색기를 이용해서 매수가를 측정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목표가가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고 파란색 표시된 것은 목표가 성공했던 종목들 빨간색은 아직 목표가 도달을 하지 않아서 끌고 가는 종목입니다. 뭐50% 60% 101% 그렇지만 목표가 검색기에 더 높은 목표가가 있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한두달 정도 사용해 보시고 만약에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시면 그때 후기만 좀 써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엄청나게 쓰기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유 6월, 7월 7월달에 강조를 드렸었죠 이때 당시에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강조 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색기를 이용했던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검색기 사용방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종목명 쓰는 구간이 있을겁니다 여기에다가 삼성중공업 종목명을 적어주셔야 되고 뭐 지금 종목이 무조건 다 있는 것은 아닌데 시총 1000억이 넘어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제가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종목명 적어놓으시고 그 다음 전구점 가격 기준 이라고 써있죠. 이때 당시에 전고점을 보시면 이 아, 가격 라인입니다. 18,000원 라인 때 정도 되죠. 이 18,000원을 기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18,000원을 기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매수 가능 가격이 나와요. 16,000원 목표가 31,000원. 매수 가능 가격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16,000원까지 눌림 이후에 거의 최저점을 측정을 해주거든요. 세력들 입장에서 더 이상 밀리면 안되는 구간이 우리 최저점. 매수 가능 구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17,000원 매수해도 되고 18,000원 매수해도 상관은 없어요. 분할 매수로 접근만 한다면 목표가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목표가 검색기에는 목표가가 31,000원으로 나왔습니다. 31,000원 나왔다라는 것은 31,000원 구간 오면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조금 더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비교적 고점까지 올라갔죠. 그 이후로 눌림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언제 매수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끌고 가야 될지 보려면, 최근에 전고점인 33,450원, 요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삼성중공업 적어주셔야 되고, 삼성중공업 적어주셨으면, 전고점 가격에 33,450원 유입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매수 가능 가격이 나오죠? 22,550원. 최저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을 한번 선을 그어보면, 22,500원 정도 되니까, 받고 이제 뚫지 못했던 전고점 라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저항 작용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눌림이 발생했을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세력들 평단을 추적해서 목표가가 나온 것을 보면 58,950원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 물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최근에 제가 또 사라고 해서 큰 수익을 드렸던 유튜브에 영상 찍었던 종목인 하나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있죠. 하나 시스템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그렇다면 하나 시스템 제가 언제 매수를 드렸냐면 이 3월달, 4월달 부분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이때 당시에도 검색기를 이용해서 가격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요날 눌린 것을 보고 제가 요때죠. 31,000원, 2000원 부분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전고점이 한 42,000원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하나 시스템을 적어주시고 전고점이 42,000원 부분 됐었죠. 42,000원 기입을 하시면 매수 가능 가격이 3만 1,100원이 나와요. 목표가 6만 7,500원. 매수 가능 가격 3만 1,100원 나왔었는데 3만 1,100원 근처까지 떨어졌죠. 그 다음에 기가 막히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 목표가, 목표가였던 6만 7,500원보다 조금 더 올랐어요. 7만 900원까지 오르고 눌림이 발생했는데 6만 7천 5백원 정도면 거의 최고점이에요. 선을 그어보면 요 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최저점 그리고 최고점에 매도를 할수 있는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검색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아가시고 지금 계속해서 적중 드리고 있는 종목들 역시 검색기로 나오는 것이니까 구독자분들을 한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내가 만약에 구독만 하고 있다 하시면 누구나 지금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 다만 제가 계속 드리는 건 아니고요. 몇 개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뭐막 길게는 최대 6개월 정도 인원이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배포를 드릴 거고, 받아가신 분들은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시면 돼요. 뿐만 아니라 만약에 수익이 잘 났다 하시는 분들은 뭐 수익 인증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지금은 아예 생각이 없지만 나중에 이 프로그램을 완전하게 어플 같은 것으로 개발해가지고 정말로 출시까지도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좀 도움 좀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당장은 그냥 이렇게 기입하는 방식이지만 추가적으로 추후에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이 지금 인증 작업에 참가해 주신 분들. 실제로 써보시고 그냥 본인 이 느끼시고 리뷰 정도 해주시는 거예요. 리뷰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서로가 윈윈하는 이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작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도 그냥 무료로 제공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0107513. 5260이 제 번호예요. 010-7513-5260이 제 번호인데 목표가라고 남겨주세요. 목표가 검색기니까 목표가 남겨주시면 검색기를 한번한번 한번 드릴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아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초보자분들도 그동안에 이제 목표가 설정이 힘드셨던 분들은 한번 그냥 재미로라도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분명 후회하시는 일 없을 겁니다.